안녕하세요. 티몬 관객 여러분. 저는 벌써 9번째로 맞이하는 티몬 저 보시고 계십니까? 네. 티몬 스테이지의 MC를 맡고 있는 여러분과 같이 공연을 좋아하는 사람이기도 하고 배우의 경험도 한 번 정도 있었고 그리고 놀랍게도 이 공연의 제작자인 안영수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이 티몬 스테이지 마지막이고 이제 다음 주면은 공연이 끝나서 눈썹은 아련하게 한번 그려봤습니다. 예. 자, 순서에 맞춰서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다 아시겠지만 오늘은 특별히 포토타임이 있지 않고 이렇게 지금부터 끝까지 사진을 그냥 찍으실 수 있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이 얘기하고 있는 동안 배우분들 너무 가만히 서 있지 마시고 어떤 사진이 찍힐지 모르니 이렇게 계속 순간순간 서로 머리 좀 만져주시고 사진이 어떻게 찍힐지 모르니까 그리고 본인이 말할 기회가 없으면 항상 포즈를 부탁드리겠습니다.
계속 포즈를 쳐야 돼요.
네, 자 그리고 배우분들 너무 고생하셨으니까 어디 가세요?
갔어요. 집에 가고 싶다고.
아, 모자 가지고 갔대요.
역시 이래서 정욱진 정욱진 하나 봅니다. 네. 자, 배우분들 인사 한 분씩 좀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가네코랑 아기 귀신 역할 맡은 한보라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노다와 장군 귀신 역할을 맡고 있는 황두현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입이 큰 박해영 역할을 맡은 정욱진입니다.
안녕하세요. 입이 큰 오키 역을 맡은 홍나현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요시다와 처녀 귀신을 맡고 있는 김지훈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아저씨와 성간 귀신 역을 맡고 있는 유성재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배우분들 저 때문에 그러신 건지 모르겠는데 너무 다닥다닥 붙어 계신 것 같아서 제가 최대한 옆으로 갈 테니까 좀 여유 있게 서 계십시오. 예, 여유 있게 서 계시고 아이돌 그룹 보면은 왜 그 아이돌 멤버 중에 한 명만 이렇게 사진 찍는 거 이런 거 있잖아요. 그렇게 찍힐 수 있으니까 항상 포즈를, 미소 이런 거. 예. 자, 그리고 시간이 별로 없고 또 저녁 공연이 있어서 간단히 공통 질문 하나만 드리려고 그래요. 근데 공통 질문이라고 하지만 그 질문 안에는 답변하실 수 있는 선택권이 두 가지 정도 있습니다. 뭐냐면 쿠로이가 워낙 1인 다역을 또 하고 계시니까 본인 맡은 캐릭터 말고 나한테 또 기회가 주어진다면 이 캐릭터는 내가 좀 해볼 수 있을 것 같다. 욕심난다. 간단한 이유와 함께. 또는 아니다. 나는 지금 이 역할을 끝까지 지켜내겠다. 쿠로이가 계속 진행되는 동안 나는 몇 년이건 이거는 내가 하겠다. 이런 게 있다면 한마디씩. 이번엔 성재 배우님부터.
네, 저는 저는 박해영 역할을 한번 해보고 싶습니다. 박해영.
네.
네. 그래서 이게 대사화되고 지금은 박해영이 비록 나오진 않지만 조연처럼 나와서 박해영과 어떤 다시 재회해서 뭔가 스토리가 이루어지는 그날이 있었으면 참 좋겠습니다.
마치 제작사에게 다른 걸 하나 더 만들어라 뭐 이런 느낌 같이 이렇게 전달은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우리 지훈 배우님.
네, 저도 두 가지 정도의 생각이 들었는데 하나는 이제 현장 소장. 왜냐면요, 연습 때 제가 두현 씨가 잠시 뭐 오디션이었나 그래서 좀 연습을 비운 적이 있었어요. 근데 원캐니까 다른 사람이 없어서 제가 대신 현장 소장을 같이 이제 연습을 한 적이 있었는데 제가 대역임에도 불구하고 연출님이 저한테 자꾸 연기 디렉팅을, 현장 소장 디렉팅을 주셔가지고 예, 그게 아까워서라도 현장 소장 한번 해보고 싶고요. 또 하나는 또 우리 성재 배우님 말씀처럼 이게 상해편이 만약에 생긴다면 이미 처녀 귀신이나 우리 성관 귀신이나 다들 성불을 했으니까 해웅이가 중국에서 새로운 귀신들을 만나지 않을까. 그래서 중국에서 강시 역할을 예, 요시다와 같이 이렇게 뭔가 이렇게 1인 역을 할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좀 들었어요.
다른 캐릭터는 그렇게 욕심나지 않고 다른 공연을 제작해라.
강시. 네.
아.
상해편에 이제 나오는 강시.
네. 알겠습니다. 제작자분들 계시면 잘 들어주시기 바라고요. 네. 네. 나현 배우님.
네. 저는 지금 쿠로이 저택엔 누가 살고 있을까 오키역에 굉장히 만족을 하고 있고요. 그래서 정말 지켜내고 싶고, 저도 이제 상해편이 생기면 거기서 이제 상해에서 꽃 파는 소녀인데 이제 해웅이를 도와주는 또 조력자로서 이번에 사람으로 한번 네, 욕심이 납니다.
아,
네.
네.
오키는 안 나오고?
네네.
이게
오키는 이제
오키는
오키가 하지
오키는 극 초반에 성불을 하고 이제 다시 1인 2역 나도 다역으로 이제.
안 하는 거야? 아, 해.
상해편은 초반에 오키가 성불을 하고 떠나는군요.
네네. 그렇죠. 아저씨랑 엄마 아빠 만나고.
제작사나 작가랑 무슨 얘기가 다 되신 거예요. 이걸 티몬 스테이지 이 자리에서 지금 얘기하시는 거죠?
그냥 막 하면 안 되나요? 아무 말이나 하면 되나요?
됩니다. 티몬 스테이지가 생각이 있으면 투자도 하고 하겠지 뭐. 네.
아, 진짜요? 누가 계세요?
네.
투자하시는 분이?
뭐라고요?
누가 투자하시는 분이 오셨나요 오늘?
아, 돈들 다 있으신 분들이세요. 네. 네, 괜찮습니다. 네.
제가 아이템이 있는데.
아이디어 뱅크예요.
네, 아이템이 몇 개 있는데 연락 좀 주십시오.
알겠습니다. 따로 만날 수 있게 제가 기회를 주선해드리겠습니다. 예, 정욱진 배우님.
저는 개인적으로 아저씨가 오키한테 노래 불러주는 씬 있잖아요. 그 씬이 너무 보고 있으면 마음이 참 따뜻해지고 해가지고 저도 참 예.
풍금 역할을.
아, 아저씨가 아니라 풍금 역할을 하겠다고요?
뭐, 예.
아까 출근할 때 다른 얘기 하셨잖아요.
아, 예. 예. 원래는 저기 라이언킹의 티몬 하려다가.
뭐라고요?
아니. 그건 이렇게
뮤지컬 라이언킹의
라이언킹의 티몬 역할 하셨다고.
아, 티몬 스테이지를 맞이해서? 네. 티몬 스테이지, 예, 계시죠? 예, 영상 촬영하고 있습니다. 사장님께 보고 꼭 드려주시고요. 예, 알겠습니다. 예, 황두현 배우님.
아,
네, 어제도 말씀하셨는데 오신 관객분들이 어제 분들이 아니시니까요.
아, 죄송합니다. 저는 어제도 말씀드렸는데 저는 제 역할 노다를 꼭 지키고 싶고요. 그리고 뭐 굳이 하나를 꼽자면 어제 오키보다 저는 여기 혜영.
드디어.
혜영을.
혜영.
아, 혜영. 혜영.
혜웅.
혜웅.
웅. 혜웅이요.
아, 웅.
네, 혜웅이. 아, 죄송해요. 제가 말을 잘못. 혜영을 너무 잡고 싶어가지고 헷갈렸어요. 아무튼 혜웅을 좀 너무 재밌을 것 같아요. 그렇죠?
네, 재밌어요.
네.
재밌을 것 같으시죠?
아, 저한테?
제가.
네, 전달은 하겠습니다.
아, 예.
알겠습니다.
됐다, 그럼.
예. 자, 이제 보라 배우님.
아, 저도 지금 역할을 사실 굉장히 너무너무 좋은 역할이고 만족하고 있어서 그런데 또 상해편이 만들어진다고 하니까.
아, 그래요?
네네. 만들어진다고 하니까 그러면 저는 그 가네코와 그 가네코 언니가 있어요.
언니가 있어요?
네네. 그래서 가네코 언니가 이제 혜영이랑 같이 그쪽에 있단 말이에요. 상해 쪽에. 그래서 이제 그거를 저는 또 해야 되니까 네, 그럴 것 같아요.
아, 그래요?
네네.
이름이 뭐예요? 가네코 언니 이름.
나니코.
아.
가네코 나니코. 나니코. 네.
티몬 스테이지께서 마련해 주신 이 자리에서 쿠로이저택엔 누가살고있을까? 상해편. 거기도 뭐 저택인가요, 그럼 혹시?
아, 임시정부가 있죠.
그쪽 주택이에요.
아, 거기 주택이에요?
네, 그래서 여러 이렇게 사람을 살고 있어서.
네네네. 표상아 작가님 듣고 계시면 <laughs> 네, 잘 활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그 앞으로의 그 여러분들의 그런 그냥 속에 있는 마음을 얘기하려고 했는데 제작 방향을 알려주셔서 대단히 감사하고요. 자, 그 선물을 오신 분들 중에서 한 분한테 뽑아드릴 건데 선물은 저희 배우분들 전원의 사인이 들어가 있는 프로그램 한 권입니다. 누가 좀 뽑아주시겠어요? 네, 이건 또 입이 큰 사람이 또 해주셔야 되니까.
입으로 뽑나요?
아니. 이 조가 좀 어렵네요. 네. 아니요, 또 어저께랑 똑같으시네. 보고 뽑으시면 안 되고요. 네, 딴 데 보고. 잘 섞어서 잘 발표해 주십시오. 자, 선물 당첨되신 분은 끝나자마자 매표소에서 받아가시면 됩니다.
과연?
예, 발표는 직접 해주셔도 되고 뭐 같이 해주셔도 되고.
네, 1층
1층!
당첨되신 분들 좋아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네, 1층.
1층, 1층.
1층.
KR
K K K
K!
K K
10 10 1번.
11번입니다.
KR 11번 어디 계시죠?
축하드립니다.
역시 <laughs> 배우분들 정말 수고가 많으십니다. <laughs> 수고하셨습니다. 자, 이제 마무리 지어야 될 것 같은데 또 저녁 공연도 있으셔서 너무 힘드시지 않게 체력 배분 잘하시고 다시 한번 티몬 스테이지를 맞이해서 자리를 꽉 채워주신 우리 관객 여러분들 티몬을 대신해서 깊은 감사 인사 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배우분들 잠깐 모이시면 마지막에 우리 오키 홍나현 배우님이 마지막 인사 한마디 해주시고, 네.
아, 가까이서 처음 보는. 제가 눈이 좀 안 보여가지고, 예. 멀리서 봤을 때는 몰랐는데.
진짜 열심히 준비하셨다고 아까.
아, 근데
네, 알았어요. 나중에 따로 보여드려요. 인사하시고 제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마지막까지 쭉 읽을 거예요.
네.
천천히.
네.
사진 찍고 계시니까 포즈를 좀, 포토타임이 별도로 없으니까. 그리고 제가 맨 마지막에 이제 공연은 어디? 이러면 예, 그거를 같이 하면서 마무리하는 거예요.
티몬에서 만나요. 아, 우리가 같이 하면 돼요.
네, 제가 여기서 어디 이것까지 하면 뒤에 같이.
어디 하면?
네. 네. 아시겠죠? 자.
아, 하는 김에 다 같이 하면 안 될까요?
아니요, 지금 함성도 금지라고 했는데 이걸 같이 하자고 하면은, 예.
속으로만 해주십시오.
예, 조금만 생각, 네, 네, 알겠습니다. 자, <laughs> 네. 일단 나현 배우님 마지막으로 우리 티몬 스테이지 채워주신 관객분들에게 한마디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이렇게 또 티몬데이를 맞이해서 예, 티몬, 어쨌든 티몬을 맞이해서 <laughs> 네, 이런 귀한 발걸음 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티몬데이가 아니고 티몬 스테이지.
내일이면 이제 정말 일주일 남았죠? 정말 일주일 남아 어떡해. 벌써 이렇게 막 마음이 아픈데 일주일 또 잘 해낼 테니 또 이렇게 귀한 발걸음 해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laughs> 소중하게 무대하고 있을게요. 네, 감사합니다.
자, 마지막 멘트 시작하겠습니다. 알아서 포즈를 좀 취해 주십시오.
네.
천천히 할게요. 멋있게. 네. 위치를 좀 바꿔가면서 하셔도 되고. 네. 어려운 시기에 항상 티몬 스테이지 객석을 가득 채워주시고 큰 성원 보내주시는 우리 관객분들께 라이온킹에 나오는 티몬이 아니라 우리 티몬 스테이지 기획한 티몬을 대신하여 고개 숙여 감사 인사를 드립니다. 모두 건강 조심하시길 바랍니다. 이제 마무리합니다. 마무리합니다. 네. 이제 공연은 어디? 티몬에서 만나요. 감사합니다. 조심히 들어가십시오. 고맙습니다.